안녕하세요. 어, 지금 곧 있으면 처음으로 가족 사진 찍으러 가는데 지금 가족이랑 다 같이 헤어랑 메이크업 하러 가는 샵으로 가는 중입니다. 이따 봐요.
이거 원래 이렇게 좀 보여야 돼.
지금 헤어랑 메이크업 샵에 와 있는데 어, 지금 그 헤어 하려고 기대, 아니, 기, 대기? 대기 중입니다. 너무 기대해요. 처음으로 가족이랑 이렇게 샵 와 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고 너무 좋아요. 저 어, 머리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빠 다 이렇게 됐네. 어때? 좋아?
좋아.
지금 헤어 하려고 합니다. 네. <laughs> 지금 메이크업 중인데 어떠세요? <laughs> 곧 저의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어, 여기 자국 있잖아.
여기 자국나.
안 끼면 안 보여.
아빠, 그럼 화장한 그...
이거 봐, 벌써 자국 났잖아.
괜찮아.
어, 지금 샵에서 헤어 메이크업 다 같이 끝냈고, 어, 뭐지? 그, 그 사진, 가족 사진 찍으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가요. 언니도 다 했어요.
너무 시키는
지금 그 뭐지? 가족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. 어, 처음으로 가족 사진 찍어서 되게 엄청 긴장되고 엄청 설레는 느낌이 나요.
이런 식들이.
오늘 어, 화장이랑 헤어랑 다 같이 해가지고 엄청 완전 꾸미, 꾸며서 하니까 너무 더 좋아요. 결과 나오면 너무 기대돼요.
네. 자, 밝게 웃으세요. 좀 더 밝게. 아버님 좀 더 밝게. 예, 하나, 둘. 예, 하나, 둘. 예.
어.
다, 다, like, there's like this circle.
A black circle.
Yeah, like a black circle everywhere. I literally can't see anything. 어, 저 이제 그 사진 찍는 거 다 찍었, 저, 제인 스테이크로 왔습니다.
많이 나온다.
어, 오랜만에 가족이랑 맛있는 음식 먹어, 먹어서 다 같이 너무, 어, 너무 행복하고 너무 기대돼요.
이거 맞춰 아빠? You get a choice of pasta or risotto. 어떤 거 할 거야? 근데 어떤 파스타?
크림 파스타.
여기 있는지도 몰랐어요. 여기서 다 share해서 먹어.
와, 이런 거 나올 줄 몰랐어.
예쁘다.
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.
간절할 수밖에 없지. 난 뭔, 뭐 했는지 알아.
성공하게.
안녕하세요. 지금 방금 일어났어요. 근데 음, 지니 몰카를 하려고요. 아, 오늘 지니 생일인데요. 어, 요즘에 우리가 너무 바빠서 미역국도 못, 못 챙겨줬어요. 그 대신 제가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을 샀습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만든 척을 할 겁니다. <laughs> 그 지니가 지금 화장실에 있거든요. 그 준비하는 중이에요. 그래서 그 하는 중에 제가 어, 미역국을 한번 주고 taste test 하겠습니다. 지니가 속일까요? 안 속일까요? 이 미역국에 어, 스텝 원밖에 없습니다. Open and pour it in the pot. 와, 그래도 냄새는 너무 좋아요. 이게 미역국입니다. 이게 뭘까 미역국이에요. Taste it.
Whoa! Can I, can I use a spoon?
Yes.
Um, it's good, but it's a little <laughs> 싱거워. But it's good, thank you. <gasps>
Uh, you notice anything different?
There's like beef in it.
Mm.
There's a lot of miyeok. Why? What'd you do to it? What'd you do to it?
우리 맛있게 먹자.